이 운에는 대부분 급하게 뭐를 처리하시려고 하시는 게 되게 많아요. 마음이 되게 급해지거든요.
어,
일곱수, 아홉수는. 그래서 결정을 빨리 내리려고 그래. 직장도 결정 내리려고 그러고, 집도 결정 내리려고 그러고, 인간관계도 결정 내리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변화가 많이 들어오니까 선택을 해야 되는 거는 맞지만 빨리빨리 하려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번에는 성주 운에 대해서 일곱수 살짝 언급하시면서 얘기해 주셨는데 일곱수 말고도 제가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아홉수, 그 일곱수, 아홉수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
아홉수. 네. 네. 이거 손님들 그 질문 리스트 지금 풀어내고 있는데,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10년 대운이 있다.
그죠?
네, 제일 많이 하는 거, 말하는 거. 10년 대운이 있다. 그러면 0부터 1 기준으로 해서, 네, 8, 9까지 갔을 때 이게 모든 사람이 1에서 9까지, 0에서 9까지 모두 다 해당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쵸.
네, 누구는 1일 거고, 나는 3일 거고, 너는 5일 거고, 그죠?
네.
네, 그런 기준으로 보는 게, 이게 운의 주기가 몇 살의 기준으로 바뀌느냐를 보는 게 대운인 거잖아요. 철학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근데 무속에서 통틀어서 얘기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일곱수, 아홉수라는 게 있어요. 내 나이 끝자리가 7자가 들어가고 9자가 들어갔을 때, 네, 대부분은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삼재의 개념으로 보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쵸. 맞아.
뭐 그런 얘기 있어요. 일곱수라서 결혼 날짜 안 잡고, 아홉수라서 결혼 날짜 안 잡고, 일곱수라서 이사 안 가고, 아홉수라서 이사 안 가고, 일곱수라서 뭐 직장 이동 안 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을 우선 하기 전에 일곱수든 아홉수든 사람만의 그 운에 바뀌는 기준이 나이에 따라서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떤 사람은 3자마다 변하고 5자마다 변하는 것처럼. 근데 어쨌든 그 해가 다가오면 내가 근 10년 동안을 마무리하는 운이에요. 청소하는 운, 제가 잘 쓰는 말 있죠. 청소하는 운.
네.
네, 마무리하는 운이에요. 청소하는 운이 들어오면 어때요? 제가 어떻다 그랬어요? 사람 나간다 그랬죠?
그쵸.
직장 나간다 그랬죠?
그쵸.
돈 나간다 그랬죠? 건강에 문제가 생기든 마음의 문제가 생기든 환경의 변화가 생기든, 네, 심적이거나 외적이거나 환경, 이게 변화를 굉장히 많이 겪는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대운의 특징하고 똑같다 그랬죠?
네.
이게 똑같아요. 일곱수, 아홉수.
음.
마무리하는 운이고 새 운을 받아들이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교차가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변화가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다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 시기에 뭐가 문제냐면 우리 흔히 냉장고파먹기, 생활비 절약하려고 냉장고에 있는 거 이제 뭐 사들이지 않고 냉장고에 있는 거를 갖다가 그걸로 이제 먹고 사는 거예요.
아, 비우는 거? 아, 아,
최대한 덜 사면서. 그러면 봐요. 냉장고에 오래된 것도 있을 거고, 냉동실에 뭐 오래된 것들도 있을 거고, 그죠? 유통기간 임박한 것도 있을 거고, 지난 것들도 있을 거고, 근데 지났는데 멀쩡한 것도 있을 거고, 약간 상할랑말랑 하는 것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근데 우리들의 기준에서는 완전히 썩어 없어지지 않은 이상은 웬만하면 다 활용을 해서 먹겠죠.
그쵸.
그럼 거기서 뭐가 문제가 될까요?
탈락했죠.
네.
이 운에는 대부분 급하게 뭐를 처리하시려고 하시는 게 되게 많아요. 마음이 되게 급해지거든요.
어,
일곱수, 아홉수는. 그래서 결정을 빨리 내리려고 그래. 직장도 결정 내리려고 그러고, 집도 결정 내리려고 그러고, 인간관계도 결정 내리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변화가 많이 들어오니까 선택을 해야 되는 거는 맞지만 빨리빨리 하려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있는 거 선에서 정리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탈이 나는 거거든요.
음,
버릴 거는 과감하게 버리고, 네, 사와야 되는 건 다 과감하게 사와야 되는 건데 이게 되지 않다 보니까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음,
제가 냉장고파먹기 얘기를 왜 했냐면, 내가 뭔가를 어떠한 일을 하고 결정을 내리고 하려고 했었을 때 어쨌든 10년 동안에 얘한테 있어야 되는 운의 흐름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미처 다 얘한테 운이 다 하지를 못했어. 좋은 운도 다 주지도 못했지만 얘가 겪어야 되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쁜 운들, 그것도 얘가 다 지나가지 못했어.
네.
그럼 어떻게 돼요? 한 번에 와요.
그게 일곱수, 아홉수라고.
네, 그게 일곱수, 아홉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삼재, 우리 흔히 말하는 삼재 같은 눈, 그게 일곱수, 아홉수예요.
음,
근데 삼재인데 일곱수, 아홉수에 겹쳤어. 삼재이기도 하고 일곱수, 아홉수도 겹쳤고 가물이야.
어, 대단, <laughs>
대박이죠? 그러면 제가 흔히 또 하는 말로 또 그런 거 있죠. 그러면 원숭이는 올해 다 난리 날게요?
아니죠.
아니죠. 복으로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안 좋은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근데 제가 있죠. 남은 액운들이나 이런 것들이 한 번에 닥치면 넘어져도 크게 다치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일곱수, 아홉수가 꼭 나쁜 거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제가 삼재라 그랬죠. 삼재에 말씀드릴 때 이걸 꼭 그렇게 무서워할 필요는 없는 거라고. 근데 약간만 조심하고 지나가면 되는 거라고.
네,
네, 근데 그거 얘기하면서 또 그러죠. 대운 얘기했을 때처럼. 네, 새벽이 오고 여명이 오기 전에는 제일 어둡다고.
맞아요.
네, 그래서 일곱수, 아홉수를 굳이 무서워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없다고 생각해.
내가 운이 힘들다고 해서 성주운 받는다고 <laughs> 난리칠 필요가 없어요. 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아, 나 일곱수인데 어떻게 됐어요? 나 아홉수라서 그때 그랬어요. 돈 다 날라갔어요. 사기 날라갔어요. 내가 남은 액운 처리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남은 액운 처리 다 했으면 어떻게 돼요? 새로운 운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청소 완전히 깔끔하게 클리어 된 거죠.
그쵸.
네.
다음 단계죠.
다음 단계, 네, 레벨업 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할 필요가 없어요. <laughs> 눈가가 촉촉해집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